아동건강교육 김성재 교수입니다. 저와 더불어서 앞으로 프레지를 통해서 한번 멋진 건강에 대한 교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드시지만 용기를 내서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인간의 몸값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몸값. 의사들은 얘기합니다. 만약에 사고를 당해서 눈 한 짝을 정상인과 바꾼다면 약 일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수술비용으로요. 콩팥 신장입니다. 약 삼천만 원. 대단하죠? 간입니다. 약 칠천만 원. 심장입니다. 심장이 없이는 살 수가 없죠. 약 오십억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토탈 약 오십이억입니다. 이외에도 우리 장기들을 모두 다 사고로 인해서 다 대체한다면 정상인과 거의 백억대, 백억대 자산과 맞먹는 수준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몸, 이 하나만 튼튼한 것만 하더라도 거의 백억대 자산가들이다 생각을 하시면 스스로의 몸에 대해서 소중함을 느낄 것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최초의 의사 히포크라테스죠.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중요한 것들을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귀중한 것은 네, 당연히 건강입니다. 재산을 잃으면, 명예를 잃으면 우리가 가진 것에서 반 정도밖에 잃은 셈이죠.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건강이 담보되지 않는 한 우리의 자아실현, 어떠한 뭐 소원 성취, 행복 이룰 수가 없겠지요. 또 히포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고의 운동은 무엇이다? 네, 워킹, 걷기입니다. 여러분들 틈틈이 이동간에 학교 올 때, 집에 갈 때 가급적 많이 걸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양약은 무엇이다? 네, 웃음이라 그랬습니다. 하하하하하, 웃음. 실제로 약 십 분 정도 박장대소를 하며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 방 안에서. 마치 미친 사람처럼. 약 일 킬로미터를 전력 질주한 칼로리 소모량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자, 우리 안에 있는 무슨 힘이야말로 모든 병을 고치는 진정한 치료제일까요? 네, 자연 면역성. 네, 자연적인 힘이야말로 모든 병을 고치는 진정한 치료제라고 히포크라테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적인 힘을 길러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좋은 음식 잘 드시고 영양가 있는 걸로 많이 웃으시고 운동 틈틈이 최소한 삼 일 이상, 삼십 분 이상 땀이 뻘뻘 나는 운동 많이 하시고 숙면 취하시고, 우리 옛말에 그런 게 없습니다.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잘 움직이시고, 점점 미세먼지가 많아지고 있는 현대 시점에서 특히 더 운동, 숙면, 영양가 있는 음식 섭취는 더욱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네. 영유아기 건강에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 학년 여러분들이고 영유아기 구분, 여러분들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영아기, 유아기 구분부터 한번 확실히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먼저 영아기, 아이가 태어나서 보통 취학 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를 우리가 많이 구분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출생 후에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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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생 후에 삼십육 개월까지를 만 삼 세, 세 돌이 지났습니다. 영아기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infant와 toddler 시기를 함께 말합니다. Infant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말을 잘하지 못하는, toddler는 터벅터벅 걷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태어난 아이들 생각해보면 말을 잘 하지 못하죠. 그리고 터벅터벅 걸어다닙니다. 한 살, 두 살쯤 요 시기를 영아기라고 합니다. 또 어떤 학자는 보다 세분화해서 말합니다. 초기 영아기, 태어나서 약 첫 돌까지, 그리고 첫 돌부터 이십사 개월 두 돌까지를 걸음마기, 두 돌부터 삼십육 개월까지를 네, 후기 영아기, 초기 영아기, 걸음마기, 후기 영아기 이렇게 세분화하기도 합니다. 자, 유아기, 저희가 유아교육까지요. Early Childhood Education이라고 그럽니다. 유아교육. 그래서 저희 유아교육과는 Early Childhood Education Department라고 합니다. 자, preschooler라고도 표현하는데요. School 가기 전에 pre. 그래서 유아기는 만 삼 세, 삼십육 개월부터 취학 전, 만 오 세 정도까지겠죠. 칠 세 정도까지 유아기라고 부릅니다. 아동복지법에 따르면 영아기와 유아기 모두를 합쳐서 아동이라고 통칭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저 유아교육과에서는, 유아교육에서는 영아기, 유아기 이렇게 영유아기로 삼십 개월까지, 취학 전까지 구분하고 있습니다. 개념을 확실히 기억하시면 앞으로 유아교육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자, 그럼 영유아기 건강이 왜 중요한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즉, 영유아기 때 건강에 대한 지식과 기술과 태도, 특히 손 잘 씻고 친구들하고 어울려 잘 뛰어놀고 자기의 의지대로 호기심과 관찰, 관찰력을 가지고 열심히 탐구하고 이런 기본적인 습관 태도를 기르면 평생 그 이후에 성인이 되어서도 건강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 발달 중에서 영유아기를, 영유아기를 특히 중요시합니다. 왜? 모든 전인적 발달의 토대를 마련하기 때문입니다. 인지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우리 건강 신체적으로 모든 버릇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는 시기를 앞으로 그런 유, 유아들을 가르치실 여러분들은 예비 유아교사라고 부릅니다. 정말 소중하신 여러분들입니다. 자, 두 번째, 평생 건강의 토대가 되기 때문이다. 네, 영유아기 때 건강 습관 잘 길들여 놓, 잘 이렇게 마련해 놓으면 이후에 평, 건강의 토대가 된다. 세 번째, 이는 곧 미래 인력 건강과 국가 경쟁력의 매개가 된다. 그렇겠죠. 예전에는 그런 말들이 참 많았습니다. 체력이 곧 국력이다. 이런 말들 있죠. 네. 다음으로 한번 프레지를 넘겨보겠습니다. 신기하죠? 네, 돌아다닙니다. 원래 프레지는. 자, 그럼 건강의 컨셉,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떠한 것에 대한 이미지, 생각들이죠. 의자하면 떠오르는 관념들, 생각들이 있으시죠. 그게 컨셉이죠. 개념. 정의라는 것은 뭐냐? Definition. 그러한 떠오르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보편 타당하다고 만들어 놓은 어떠한 개념에 대한 어, 뭐랄까요? 생각의 정리라고 할까요? 가령 의자, 우리가 앉는 도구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의자라는 것은 결국 개념이 될 거고 앉는 도구다. 이것이 곧 의자에 대한 개념에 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건강이란 무엇인가? 그럼 정의를 한번 내려볼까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한 상태, 웰빙이라고 합니다. 잘 존재하는 것, 잘 사는 것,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죠. 건강이란 결국은 우리 신체적으로도, 우리 몸 자체적으로도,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다 타인들과 잘 어울려 놀면서 전인적으로 안녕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 편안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 네, 이런 것을 건강이라 그러죠.
자, 그럼 신체적 안녕 상태는 무엇인가 한번 볼까요? 신체적으로, 피지컬적으로 안녕한 상태, 심혈관 및 신경계 조절하는 생리적인 유지 능력, 충분한 영양 상태, 체지방량 및 근육의 적정성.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결국 우리 몸 영양 상태라든지 골 근육이라든지 지방량이라든지 몸 자체에 대한 편안한 상태죠. 자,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것이 결국 운동이 되겠죠. 우리 엑서사이즈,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운동 틈틈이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신지 모르겠군요. 일본에서는 그래서 이러한 운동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삼간 회복 운동이다. 시간, 공간, 인간. 우리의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놀 친구, 놀 시간, 놀 공간을 돌려주자라는 것입니다. 많이 돌려줘야 되겠죠? 정말. 땡 하면 학원 가기 바쁘죠, 요즘 애들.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갈까요? 프레지아 가라. 네, 운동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한 사례인데요. 어, 영국의 네이퍼빌 고등학교입니다. 이 고등학교 학생들은 수학과 과학 성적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왜 이렇게 여기 학생들은 뛰어났냐. 수업 시간에도 계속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수업을 하고 아침 영교시 체육 하면서 몸을 워밍업 시키고 두뇌를 활성화시키고 수업을 한다는 것입니다. 움직여라. 그러면 학습 효과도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정신적 안녕 상태 볼까요? 긍정적인 자아 형성, 안정된 심리 상태, 삶의 의욕과 희망을 갖고 있는 상태. 여러분도 이런 상태를 갖고 계시나요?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넘치고 도전과 성취욕이 넘치고 있는가요? 정신적으로 안녕하십니다. 세 번째, 사회적 안녕 상태 보시죠. 가족 화목, 심리적 안정, 소속감, 건강한 영성. 결국은 타인들과의 관계죠. 가정적으로 친구들 간의 소속감과 친밀감을 가지고 대인관계 원만하면서 사회생활을 잘 유지하느냐. 여러분들도 사회적으로 안녕하실까요? 자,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